안녕하세요. 디지털 프라임 치과 원장 정유석입니다. 디지털로 안 아프고 편안하게 라는 슬로건으로 환자분들에게 모두가 찾던 편안한 치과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치과입니다. 디지털을 위주로 치아를 최대한 아끼고 오래오래 쓸 수 있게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디지털 임플란트부터 시작을 해서 디지털을 이용한 틀니, 당일날 끝나는 one day, 세렉 inlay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미니쉬 진료도 하고 있고요. 디지털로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그 진료의 범위를 넓혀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지털 틀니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변형이 되지 않기 때문에 흡착 틀니라 훨씬 더 세지고 장점이 있고, 이제 디지털로 이제 가이드를 만들어서 잇몸을 절개하지 않고 수술이 가능하거든요. 임플란트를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심어서 틀니를 벗고 맛있는 식사, 뭐 갈비도 뜯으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디지털 풀아치도 중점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디지털을 조금 초창기 때 시작을 했는데요. 임플란트 치료를 할 때 잇몸 절개도 안 해도 되고 환자분들이 이제 통증도 없으시고 디지털에 점점 빠져들더라고요. 그 스캐너가 두 대, 세 대, 다섯 대까지 늘고 당일날 끝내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에 뭐 세렉 장비도 사다 보니까 이제 디지털 장비에만 한 십억 넘게 썼더라고요. 뭐 아파트를 사고 했을 수도 있겠지만 환자분들에게 편안한 치과가 되기 위해 투자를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보철과 의사다 보니까 라미네이트라는 거에 별로 이미지가 안 좋았어요. 환자분들 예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치아를 이렇게 많이 깎아야 되나 그런 조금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우연찮은 계기로 주변 분들이 어, 미니쉬 얘기를 듣고 그거는 뭐지 하고 이제 미니쉬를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확실히 미니쉬 아카데미를 들어보고 나니까 이 정도면 부모님이나 제가 받아도 되겠다 할 정도로 치아를 아끼더라고요. 지금 오히려 환자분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크라운 하지 마시고 미니쉬를 하셔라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치아가 많이 닳아져서 마모되신 분들이 있잖아요. 과거에는 보철을 할 때 치아를 다 깎아서 이걸 올리면서도 아 이게 뭐 십 년, 이십 년 갈까 마음적인 부담이 있었는데 치아를 거의 깎지 않고 오래오래 쓸 수 있습니다. 치과 치료라고 하면 뭐 거의 뭐 임플란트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를 심고 그런 거였는데, 워낙에 수가 경쟁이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상업적으로만 보고 멀쩡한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를 하기도 하는데요. 치과의 존재 이유 자체가 이제 환자분들이 정말 아프고 식사가 안 되시는 거를 예전처럼 식사를 잘 하시고 하는 게 원래 그 본질이라고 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치료가 치아를 아끼려고 하는 게 오히려 본질이지 않을까. 나중에는 임플란트보다 미니쉬가 오히려 사람들이 찾게 되는 치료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미니쉬는 연예인들이 하는 그런 무조건 심미치료를 생각했는데 오히려 중년 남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왔던 환자분도 이제 앞니가 벌어져서 파업을 하거나 사람을 만날 때 굉장히 신경 쓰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연예인들만 하는 군 치료가 아니라 컴플렉스라든지 젊음을 되찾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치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케팅적인 부분이 항상 한계가 있는데 미니쉬에서 브랜딩이 되어 있고 홍보를 잘 할 수 있다 보니까 환자들이 오히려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런 마케팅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좋았고, 지금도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 많이 도움이 됐었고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치아를 많이 깎아서 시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길까 봐 치료를 안 하세요. 뭐 제가 직접 해보니까 미니쉬를 자기 치아를 최대한 보존해서 하는 정말 안전한 치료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환자분들이 얼마나 치아를 많이 안 깎으면 치아가 시리지 않고 임시치를 안 해도 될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시거든요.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받으시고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참고하시고 저희 치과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미니쉬를 시작을 해서 이제 이십오 년도에 이제 미니쉬 남양주 일 등, 그 다음에 경기도 일 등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